사람아 내 하나의 푸른 물결 춤추는 그곳.
안녕하세요. 오늘 저희가 좀 깊이 파볼 주제는요. 곧 다가올 2025 한일가왕전입니다. 이 프로그램에 대한 기대가 정말 뜨거운데 또 작년 경험 때문에 공정성 문제에 대한 팬들 목소리가 담긴 분석 자료들이 좀 있더라고요. 이걸 기반으로 이야기 나눠볼까 합니다.
네, 맞아요. 9월 방송 확정 소식 나오면서 트로트 팬덤이 지금 굉장히 주목하고 있죠.
그렇죠. 이번에 한국 대표로는 MBN 현역가왕 2 톱7, 그러니까 박서진, 진해성, 에녹, 신승태, 김준수, 최수호, 강문경 씨 이렇게 확정됐습니다.
아, 정말 이름만 들어도 뭐 쟁쟁하네요.
네, 정말 실력자들이라 기대가 클 수밖에 없는데요.
근데 이 기대만큼이나 작년 한일가왕전 때 나왔던 편파 판정 논란, 이게 다시 좀 얘기가 나오는 것 같아요.
맞습니다. 그 분석 자료들 보면 단순히 뭐 결과에 대한 아쉬움 이걸 넘어서는 지적들이 꽤 구체적이더라고요.
네, 특히 아직 일본 측 참가자 정보가 다 공개된 게 아니잖아요. 이것도 좀 우려를 더하는 것 같고요.
그렇죠. 그 부분도 있고요. 작년 논란의 핵심을 좀 짚어보면 김다현 씨 대 스미다 아이코 씨, 그리고 전유진 씨 대 우타고코로 리에 씨 무대, 이 경우가 자주 언급돼요.
아, 맞아요. 저도 그 무대들 기억나는데.
이게 단순히 뭐 누가 이기고 졌다를 떠나서 그 심사 과정 자체에 대한 의문이 제기됐던 사례들이죠.
분석된 팬 반응을 보니까요. 특정 참가자 무대에 대한 심사평이랑 실제 점수 사이에 좀 괴리가 있다거나 아니면 비슷한 수준의 무대인데도 평가 기준이 좀 다르게 적용된 것 같다. 이런 의견들이 눈에 띄었어요.
아, 평가 기준의 일관성 문제군요.
네. 예를 들면 뭐 감성 발라드 무대랑 퍼포먼스 중심 무대에 대한 평가 비중이 좀 오락가락했다. 이런 지적 같은 것들이죠.
아하, 그리고 그 유튜브 조회수 얘기도 빼놓을 수가 없는데요.
네, 그 수치 차이가 좀 컸죠.
스미다 아이코 씨 영상은 1,000만 뷰 넘었고 우타고코로 리에 씨도 거의 1,000만 뷰 가깝게 나왔잖아요.
맞아요.
근데 김다현 씨, 전유진 씨 영상은 상대적으로 좀 낮았고요. 이게 딱 시청자 반응이랑 판정 결과 사이에 거리감을 보여준다, 이런 해석이 많았어요.
네, 단순 조회수 비교를 넘어서서 팬 분석에서는 이 현상을 두고 뭐랄까 시청자들이 느낀 감동이랑 실제 심사 결과 사이의 온도차, 이걸 보여주는 예시다. 이렇게 해석하는 경향이 강했어요.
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공감하고 막 열광했던 무대가 정작 경연 결과에는 제대로 반영이 안 된 것 같다, 이런 아쉬움이군요.
바로 그겁니다.
그래서 팬들이 원하는 건 되게 명확해 보여요. 뭐 특정 국가 가수가 꼭 이겨야 한다, 이게 아니라 국적 상관없이 정말 뛰어난 실력, 감동을 준 무대, 여기에 대해서 그냥 공정하게 평가해달라, 이거잖아요.
그쵸. 네, 맞습니다. 흥미로운 건 한국 팬들 사이에서도 제작진의 그 뭐랄까요, 소위 국뽕 연출 이런 거에 대한 비판이 상당했다는 점이에요.
아, 국뽕 연출.
객관적인 실력보다는 좀 애국심에 호소하려는 듯한 모습?
네, 분석 자료에서도 팬들은 우리 편 이겨라, 이게 아니라 진짜 제대로 된 무대에 박수치고 싶다, 이 의견이 훨씬 많았어요.
오히려 그런 과도한 편애 연출이 한국 가수들한테는 부담 주고 또 실력 있는 일본 가수들한테는 상처가 될 수 있다. 이런 걱정도 있었고요.
네, 맞아요. 그런 우려가 컸죠.
결국 한일가왕전 이게 단순 경쟁을 넘어서 양국 간 문화교류의 장이라는 원래 취지를 살리려면 이 공정성 문제가 꼭 해결돼야 한다. 이런 목소리가 높은 거네요.
그렇습니다. 그래서 이번 2025 한일가왕전에서는 뭐 연출된 감동이나 국적에 기댄 평가보다는 정말 오롯이 음악 실력 그 자체로 소통하고 경쟁하는 모습을 보여주길 바라는 마음이 큰 거죠.
결국 음악이라는 언어는 사실 국경이 없으니까요.
그럼요.
실력 있는 가수들의 진정성 있는 무대가 딱 국경을 넘어서 공감을 얻고 또 거기에 맞는 평가를 받을 때 그게 진짜 축제가 될 수 있겠죠.
과연 2025 한일가왕전은 과거의 그런 논란들을 딛고 음악을 통한 공정한 경쟁의 장으로 다시 태어날 수 있을까요?
글쎄요.
제작진이 팬들의 목소리에 얼만큼 귀를 기울일지 이게 이번 시즌에 정말 중요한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.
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뉴스워커였습니다.